수학 그거 재미없는 거. 근데 수학만 잘하는 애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언제든지 우리 엄마가 와서 볼 수 있다. 멍을 때리는 경우도 가끔씩 있는데 저희가 잡아내죠. 옆에서 다들 미친 듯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구인들이 수학을 싫어하지 않게 만드는 게 제 계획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수내동에 위치한 3.14 수학학원 원장 장우진입니다. 저는 분당 지역에서는 2006년부터 강의를 했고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크리스탈 빌딩, 롯데백화점 앞에 있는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을 공부를 잘하려면 일단 세 가지가 좀 돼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진도 당연히 빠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학 실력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요령도 필요하겠죠. 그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보통 눈에 보이는 거는 대부분 진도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진도만 쫓는 이제 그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고등학교 왔을 때 수포자도 많이 생기고 하는 게 현실인데, 저희는 학생들마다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게끔 학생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상담 시간이 좀 깁니다. 입학 상담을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이제 준비하고 돼 있어요. 이제 학생들이 봤던 시험지가 있으면 시험지 가져오셔도 좋고, 사용하고 있는 교재, 노트, 그다음에 플래너 있으면 플래너, 그리고 필통 같은 것을 지참을 해주시면 저희가 학생의 현재 상태를 갖다가 확인하는데, 일단 방금 말씀드린 자료들을 가지고 보기도 하고, 또 거기다 추가적으로 MLST라는 학습 성향 검사를 저희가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걸 보고 현재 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지, 그리고 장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한 다음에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초등부 같은 경우나 중등부 같은 경우는 개별 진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도를 쫓기보다는 본인한테 맞는 학습법을 찾고, 그리고 잘할 수 있는 친구는 최대한 진도를 많이 빼는 게 좋고요. 고등부도 마찬가지예요. 고등부 같은 경우도 일단 기본적으로 판서 수업을 깔고는 있지만, 판서 수업의 트레이닝이라고 해가지고 수업 4시간 중에 2시간은 판서 수업, 2시간은 트레이닝 수업을 진행을 하고, 고등부도 마찬가지로 판서 수업이 안 맞는 학생들한테는 개별 진도 수업을 갖다가 저희 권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학원에 처음 왔을 때는 그때는 대형 단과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뭐 예를 들어 반에 한 30명이 있다고 한다면 앞에 있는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 3명이 있고 저 뒤에 떠들고 장난치는 남자애들 둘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한테 권유를 했어요. 너는 지금 이 수업 맞지 않는 것 같으니 다른 반으로 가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했더니 둘이 반을 옮기질 않더라고요. 제가 봐도 그 수업은 그 친구들한테 맞지도 않고 따라오기도 힘들 텐데, 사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느 반을 가더라도 내가 수학을 잘하기는 힘들 거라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포기 같은 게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부 같은 경우는 반 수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학생이 실력이 되면 거기에 반을 갖다가 이동할 수 있게끔, 사실 반 시간표가 달라버리면 아이가 실력이 돼서 반을 올라가고 싶어도 다른 학원들과의 충돌 때문에 못 옮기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같은 시간대 같은 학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트레이닝 센터에서 가장 볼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게 저희가 공간이 오픈되어 있거든요. 오픈된 공간이면 산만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아이들이 가서 멍 때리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옆에서 다들 미친 듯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분위기에서는 졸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멍 때릴 수도 없고, 그리고 멍을 때리는 경우도 가끔씩 있는데 저희가 잡아내죠. 뭔가 되게 열심히 하고 성취감을 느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부는 당장 성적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성취감을 느끼는 거고요. 그 성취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과제도 플래너를 작성해서 진행을 하게 돼 있고, 그 플래너 본인이 작성을 직접 학생이 직접 하게 돼 있습니다. 일단 저희 학원을 한마디로 소개를 하기는 되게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와서 본다고 해도 사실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그 프로그램 안에까지는 들여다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 짧은 영상 안에 제가 어떻게 우리 학원을 소개를 할까를 고민을 해봤지만 사실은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상담을 받는다는 것은 현재 상태를 파악하는 게 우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상담을 받으면 저희가 뭐 등록으로 시키기 위해서 뭐 유도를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어머니를 설득을 한다든지, 그래도 어떤 뭐 이렇게 공포 마케팅을 조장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전혀 없고요. 그냥 말 그대로 편안하게, 저는 아이들을 만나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는 그래요. 제가 지금 사실 수학 학원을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학원을 어떻게 운영을 하는 거, 그것보다도 저는 솔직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지구인들이 수학을 싫어하지 않게 만드는 게 제 계획이기 때문에 믿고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